자, 23번 문제 보면은 1대1 대응인 걸 찾아달래요. 그러면 우선 기역 보면은 직선이니까 1대1 대응일 거고요. 니은은 우선 아래로 볼록일 테니까 1대1 함수가 아니니까 탈락이고, 디귿도 마찬가지로 상수함수 안 되고요. 자, 리을을 보면은 얘는 이제 확인해 보면 fx는 x가 양수일 때는 x제곱이고요. X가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x제곱이겠죠. 절대값이니까. 그럼 얘를 한번 그래프로 그려보면 x가 양수 구간에서는 이렇게, x가 음수 구간에서는 마이너스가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x1, x2가 같지 않을 때 fx1과 fx2도 같지 않고 공역과 치역이 같을 테니까 얘도 참이고요. 자, 미음 보면은 fx가 1에서 1을 지나고 아래로 볼록이니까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1보다 작은 구간에서는 y는 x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럼 마찬가지로 얘도 x1, x2가 같지 않을 때 fx1과 fx2가 같지 않고 공역과 치역이 같기 때문에 미음도 참이 되겠네요. 따라서 답은 4번이겠네요.